천팔백십사 년 사월 나폴레옹이 황위에서 내려온 뒤에 다시 세워진 부르봉 왕조의 외무대신 탈레랑은 천팔백십사 년 오월 삼십일에 프랑스가 나폴레옹 전쟁 이전인 천칠백구십이 년의 영토를 유지하고 피해국들에게 어떠한 보상도 하지 않으며 외국 군대의 점령도 받지 않고 평등한 자격으로 빈회의에 참석한다는 조건으로 파리 조약을 체결해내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곧이은 천팔백십사 년 구월부터 오스트리아 빈에서 영국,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주도로 나폴레옹 전후 문제를 처리하기 위한 회의가 열렸고 빈 체제가 성립하였는데 그 핵심은 유럽을 프랑스 대혁명 이전의 시기로 되돌려놓는 것이었습니다. 루이 십팔 세는 절대왕정을 완전히 복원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있었지만 그의 동생을 비롯한 귀족들은 루이 십팔 세만큼의 식견을 가지지는 못했습니다. 천팔백이십사 년 루이 십팔 세 사후에는 그의 아우 아르투아 백작이 샤를 십 세가 되어 왕위에 올랐는데 그는 망명 귀족들에게 재산보상 차원으로 십억 프랑을 지급한다든지 카톨릭의 권위를 보호하기 위하여 성물모욕 처벌법을 발표한다든지 하는 강압적인 정책을 펴면서 시민들의 반감을 사게 됩니다. 결정적으로 천팔백삼십 년 칠월에는 칠월 칙령을 발표하여 자유로운 출판을 억압하고 의회를 해산하며 선거권을 제한하는 등 전제군주제의 부활을 시도하였죠. 결국 천팔백삼십 년 칠월 이십육일 칠월 혁명이 발생하였습니다. 파리 전역에 부르봉 왕조를 타도하자, 공화국 만세라는 구호가 넘쳐났고 시민들은 바리게이트를 치고 군대와 충돌하였습니다. 삼 일 만에 혁명은 군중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사망한 군중의 수가 육백만에서 칠백만에 달할 정도로 처절했던 혁명의 결과 오를레앙 공 루이 필리프가 입헌군주제, 즉 칠월 왕정의 왕으로 즉위하며 칠월 혁명은 종료되었습니다. 참고로 한 달 뒤인 천팔백삼십 년 팔월에는 이 프랑스 칠월 혁명의 영향으로 벨기에 혁명이 발생하여 벨기에가 네덜란드로부터 독립하게 되는데요. 이 벨기에 혁명은 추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칠월 왕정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부르봉 왕당파와 공화파의 대치가 왕권을 위협했을 뿐만 아니라 선거권이 없었던 프롤레타리아의 불만에 부르주아까지도 칠월 왕정의 부패한 통치에 불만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칠월 혁명이 있은 십팔 년 후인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선거권 확대를 요구하는 이월 혁명이 발생하였고 루이 필리프는 황급히 영국으로 망명하였습니다. 빅토르 위고는 이때 민중소설을 구상하였고 훗날 레미제라블을 창작하게 됩니다. 더불어 이월 혁명의 영향으로 오스트리아에서도 삼월 혁명이 발생하여 메테르니히는 런던으로 추방되고 빈체제는 무너지게 되지요. 프랑스에서는 이월 혁명의 결과 라마르틴을 중심으로 한 임시정부, 즉 제이 공화국이 탄생하였지만 국민들을 만족시키지 못하였고, 이때 영국에 머물던 나폴레옹의 조카 루이 보나파르트가 귀국하여 천팔백사십팔 년 말 치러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여 당선되었습니다. 삼 년 뒤인 천팔백오십일 년 십이월 그는 쿠데타를 일으켜 의회를 해산시켰고 천팔백오십이 년 십일월에는 제국 찬반 투표를 하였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압도적 차이로 당선되어 나폴레옹 삼 세로 즉위하였고 이렇게 하여 프랑스 제이 제국이 성립하였습니다. 나폴레옹 삼 세가 즉위한 후에 한 일은 헌법 수정을 통하여 황제의 권한을 강화하고 의회는 황제의 통치기구로 전락시켰으며 언론의 자유도 제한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프랑스에게 나폴레옹 일 세가 주지 못한 평화, 번영, 산업발전, 국민복지, 그리고 자유까지 줄 생각이 있었죠. 게다가 좌우익을 따지지 않고 정치범을 모두 석방하였는데 드디어 혼란한 정국이 어느 정도 안정되었고 이는 경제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파리를 완전히 새로운 도시, 국제적인 도시로 만들기 위하여 오스만 남작을 통하여 십칠 년 동안 대규모 공사를 진행하였는데 이를 파리개조사업이라 하며 지금 파리의 모습은 상당 부분 이 시기에 기반을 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후 프랑스 제이 제국은 비스마르크의 프로이센과 보불전쟁을 치러 패배한 후 파리 코민을 거쳐 제삼 공화정이 수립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은 독일의 통일을 이야기할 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